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땡깡입니다. 오늘 동대문 왔는데 배가 고파 죽겠네. 아, 지금 되게 목이 말라요. 목마를 때는 이런 캔을 하나 사고 이 얼음 600원짜리 하나 사시면 돼요. 편의점에서 바로 생맥주 되는 거예요. 멋지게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저 세상에 우리 추접스럽게 안 먹어요. 막 제대로. 아, 막 그 껄쭉껄쭉 되는 거 되게 싫어요. 어, 담갔다. 쩝쩝쩝. 어, 정말 짜증나요. 참기름이 빠지면 되겠습니까? 이거 뭐 진짜 참기름인지 알 길이 있어요. 식용유 절반이 들어갔는데 그냥 참기름 써있으니까 먹는 거예요. 상표는 얘기 안 할게요. 진짜 제가 짜지 않았으니까 뭐 들기름인지 참기름인지 식용유인지 알 길이 있어요. 이렇게 막, 에? 요렇게 막 들어붓는 겁니다. 이렇게, 에? 막 들어부어. 마늘을 없어서 못 샀어요. 편의점에. 맥주 한잔하고 막걸리도 한잔 먹어야 돼. 막걸리 한 병 받아왔어. 사람 죽겠네. 저 여기서 노숙할 겁니다. 노숙할 수밖에 없어. 운전 못해. 아, 운전했다 또 뭔지 알아. 아, 땡깡이 술 처먹고 운전하네. 그 소리 하려고? 어우, 그러면 고기가 삼빵 아니 쌈빵이야. 오, 이건 뭐 전국 어디서나
김은국이에요. 042 빨리빨리 빨리빨리 대리운전.
전기구이 되지 않습니까? 방법이 없어요. 아, 김치 또 먹어줘야지. 김치 싸왔어. 김치 싸왔어. 그냥 갖다 굽는 거야. 말이 필요 없어. 그냥 냄새만 맡아도 좋은 거야. 여러분들은 그냥 냄새만 맡기 바랍니다. 다이어트 하셔야지. 저 96kg인데 다이어트 한다고요. 이거 먹고 다이어트 하는 거예요. 쓰레기는 그때그때 제가 이렇게 담습니다. 쓰레기 제가 지나간 데는 하나도 안 나와요. 나올 리가 없지. 제가 다 치우는데. 아무리 술을 꼬랑지로 쳐먹어도 청소는 깔끔합니다. 제가 지나간 자리는 항상 깔끔하다. 이런 거 있어야 돼요. 응?
이런 거 있어야 돼. 이거 뭐 방법이 없어. 응? 가위 어딨냐? 이거 방법이 없어. 한번 닦아줘. 응? 딱 돼서 안 된다. 그럼 이렇게 휘어요, 휘어. 종이가 뭐 휘면 돼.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그 다음에 꼬랑지를 약간 세워야 돼. 꼬랑지를 세워야 돼. 꼬랑지 세웠고요. 조금 더. 자, 기가 막히죠. 방법이 없어. 그냥 앉아서 그냥. 전 참 그 혼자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빨리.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요거 저 사 먹으려면 요 정도 두께를 사 먹으려면 얼마를 줘야 됩니까? 요 정도 두께를 사 먹으려면. 제가 볼 때 요 정도 한 5, 6만 원? 거의 아버지 하나 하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 이걸 이제 슬슬 구해야지. 너 젓가락질을 나 포크를 안 갖고 왔네. 다들 퇴근하고 없어. 저만의 세상이야. 저만의 세상. 길 가다 노숙자가 저한테 딱 오면 제가 절반 드리지. 지금 이거 보십시오. 한 입 먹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습니다. 충성. 와, 이거는 군대에서 이렇게 먹어야 돼. 군대. 응? 이거 무슨 참기름을 막 발라버려야 돼, 막. 참기름을 막 발라야 되니까. 와, 이거 뭐 방법이 없어. 김치에다가, 아, 이거 김치를 올리고, 근데 올려야 돼. 김치를 올리고, 고기를 올리고. 아, 또 기본이 왔냐? 뭔 기본이 왔어? 고기를 한 입 기공이 왔니? 아, 내가 기공이 영화를 했어야 된다. 아, 기공이. 된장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기가 막히네. 한 사람도 안 돼. 거의 나의 동무대. 지금 식당 가는요, 아주 사람들이 북적북적대요. 비싼 돈 내고 먹겠지. 한 7만원, 10만원 나오겠지. 뭐 여럿이 먹는 그런 재미도 있지만 혼자 이렇게 고독하게 먹는 것도 뭐 고독하다? 웃기고 앉아있지. 먹을 것 앞에서 고독이 어디 있습니까?
맛있어. 김치가 익으니까 더 맛있네요. 장모님 해준 거거든요. 너무 맛있어. 와, 이렇게 맛있을까요? 야채가 없는 게 좀 안타까운데요. 제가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야채까지 못 챙겼습니다. 김치에는 야채가 다 들어있는 거죠. 뭐. 이 서큘레이터가 시원한 바람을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아우, 선풍기 끝장나네. 사람 죽겠네. 이제 안전을 위해서 시동 끄고 올게요. 시동 켜 있을 이유가 없어요. 전 시동을 안 켜도 충분히 이거 구울 수 있는데요. 안전을 위해서. 그래도 시동 켜버리면 더 전압이 더 상승되기 때문에 더 빨리 끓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전압 강하가 일어나요. 시동을 안 켜게 되면 전압 강하가 일어납니다. 항상 이런 차량에서는 12V 이상이 돼야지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제일 좋은 전압은 14.4V.
너무 맛있네. 저만의 만찬. 이거 먹고 죽어도 여한이 없어. 한마디로 욕심은 크게 없어. 천성이 천성이 인심이 많아. 인심? 인심 그래도 좀 이상하다. 인심 매무다. 남한테 좀 과하게 잘해. 항상 집사람이 하는 얘기가 그래. 남한테 하는 만큼 절반만 하라. <clears throat> 참. 엊그저께는 그렇게 화가 나던데 누가 자꾸 공동주택에 살면서 저를 자꾸 신고해. 제가 미운가 봐. 근데 저도 사람이니까 저를 자꾸 미워하니까 가만히 있는데 막 자꾸 막 신고를 해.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그 사람은 그랜저 타거든요. 그랜저 한 10년 이상 됐나? 썩은 거. 확 찌그러진 거. 옆면. 고치지도 않아요. 근데 저는 모닝 타거든요. 경차. 저만 보면 그렇게 그 마누라가 인상이 아주 뺑덕한만데요. 자꾸 신고를 넣는 모양이에요. 뭘로 신고 넣냐고요? 뭐 복도에 뭐 짐 좀 내놨어. 어머니가 뇌경색으로 뭐 침대도 들어오고 기저귀도 들어오고 하니까 짐이 막 많아지잖아. 3층 복도에 전혀 지나다니는데 문제 없도록 조금 내놨어. 그걸 갖다가 공사에다가 신고해야 돼. 공기업에다 신고를 해. 공기업 뭐라 그러잖아. 소방법상 뭐 당연히 치워야 된다 그러지. 아주 교과서적인 얘기. 이웃끼리 꼭 그래야 되겠냐. 그게 기분이 참 안 좋아. 아, 누가 지한테 인사하라 그랬냐? 인사 받기도 싫지만 이웃 살면서 그러면 안 돼. 죄 받는다. 죄 받아. 참 사람들이 참 이기적인 것 같아. 그걸 제가 막 느껴요. RC카를 이렇게 구매하면서도 참 장사하는 사람들 다 욕먹이고 있어. 용팔인지 개팔인지 다 욕먹이고 있어. 한번 팔아먹고 말 거야. 저 RC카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많이 갖고 놀고 싶었어. 근데 형이 안 사줘. 돈이 없다고. 부모님 말할 것도 없고. 형 사준다고 안 사줘. 다음에 대학 갈 때 사줄게. <laughs> 대학 가면 뭐해, 안 사주지. 어쨌든 이 RC카 업계가 상당히 모르면 덤탱이 쓰기가 좋다. 홀고 되는 거야.
울며 겨자 먹기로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급하니까 사람들. 그런 걸 이용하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내가 여기를 오면서 이제 술집이 많거든요. 여기 술집이 많이. 여자들이 술을 꽤 잘 먹어. 근데 이제 하나같이 표정이 그런다. 왜 그러는데? 이 표정이 완전 꽐라야. 우리는 아무리 술을 먹어도 그렇게 아 취재받아 오, 정신이 말짱하고. 자, 뿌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 자, 발사! 아끼지 말고 발사!
거의 발사야. 발사기. 이제 확 올려야지. 온도를 확 올려야 됩니다. 자, 이거 묻었기 때문에 전 다시 또 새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삼겹살은 다 익었어요. 끝났어. 이건 다 익었습니다. 여기 놔두면 타기 때문에 저 다이어트 할 거예요. 아셨죠? 뭐 술은 안주빨 안 했어요. 고등어를 완전 튀고 있어요. 또 젓가락 없나? 야, 이제 물 좀 마셔야지. 제 물을 샀지. 이럴 때 물을 입 대고 먹으면 큰일 나요. 세균 번지니까. 컵을 괜히 놔두면. 항상 물을 다 먹을 거 아니면 입 대고 드시지 마시고. 습관처럼 입을 대고 드시는데 그러면 안 되고.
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동대문을 와서 6시가 넘으니까 일부러 낮에 근무하시는 분들 다 샷다를 내렸고 비가 올 것 같아갖고 이 실내에 좀 이렇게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에서 먹고 있는데 오늘이 주말이라 그런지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먹겠다고 뭐 이렇게 생각도 안 하고 왔어요. 계획도 안 잡고 왔어. 그냥 차 주차돼 있는 데서 배가 고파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땡깡이는 뭐 자리에 구애 없이 맛있게 먹는다. 그것만 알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 잘 먹었습니다. 요것은 제가 나중에 또 내일 아침 새벽에 먹으려고. 안녕히 계세요. 술 취했어.